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이 편의 종려나무와 함께 언급되어진 백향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백향목은 유대 지방에서는 나지 않는 나무입니다. 레바논의 고지대에서 자라나는 아주 차가운 눈보라를 맞으면서 자라나는 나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는 삼천 년까지 길게 생명을 연-, 유지하고 있고 그 나무의 키는 무려 사십 미터가 높, 이상이나 높게 자라는 아주 강하고 단단한 나무이고 또 나무의 이 둘레도 십 미터나 될 정도로 아주 큰 나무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시편 백사 편 십육 절 말씀 보면 백향목을 가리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으신 나무라고 그렇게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너무나 귀한 나무여서 때로 그 백향목은 교만을 상징하는 나무로도 여겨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 읽다 보면 나병이 걸리죠. 문둥병이나 아주 심한 피부병이 걸리면 그런 건 교만함 때문이다 라고 보통 이해를 하는데, 그때 이제 그들이 그 나병에서 회복이 되어서 제사장 앞에 나올 때 그때 그들은 교만을 상징하는 이 백향목나무 가지하고 겸손을 상징하는 우슬초를 가지고 와서 제사장 앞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교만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주 앞에 나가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백향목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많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칠 장 보면 애굽 사람들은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을 가져다가 아주 돛대를 만들었다, 그런 기록도 있고, 또 열왕기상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 두로왕 히람에게 백향목과 잣나무를 좀 보내달라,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 필요하다라고 요청을 하니까 히람왕이 대답하기를 마음대로 가져가 쓰십시오. 저희가 나무를 찍어다가 원하는 장소까지 뗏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신 우리에게 이제 먹을 거, 음식물을 좀 보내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기록도 나옵니다. 성전의 대들보로 또는 서까래로, 그리고 또 지성소를 만들 때는 바닥에서부터 천정까지 전부 다 이 백향목이 사용되어졌습니다. 이처럼 백향목은 성경에서 아주 귀하게 여겨지는 나무였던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백향목처럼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존귀하게 쓰임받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의인은 백향목처럼 발육한다, 성장한다, 이렇게 말씀에 기록합니다. 백향목이라는 말은 에레츠라는 말인데 확고하다 그런 뜻입니다. 믿음으로 견주어 이야기하면 그의 믿음이 견고하다, 확실하다, 틀림이 없다 그런 의미지요. 겨울에 그 레바논의 높은 고산지대에서 눈보라를 맞으며 자라난 이 백향목은 아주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으면서 차디찬 바람을 이기면서 더 단단하고 견고한 나무로 성장하였습니다. 추위를 이겨낸 나무라고 하는 거죠. 스칸디나비아 격언 중에 차가운 북풍이 바이킹을 만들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물리치고 이겨내면 더욱더 강하고 더욱더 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람들도 수많은 환난과 역경과 시련이 찾아올지라도 그 모든 것을 주님과 함께 이겨내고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차가운 눈보라를 맞으면서 강하고 곧게 자란 백향목처럼 북풍의 찬바람을 이겨내고 바이킹이 만들어진 것처럼 우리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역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안에서 귀하게 여김받는 하나님의 백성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백향목은 향기가 좋은 나무입니다. 어떤 이들은 향기가 백 가지나 나서 백향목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한다는데 무슨 나무의 향기가 백 가지나 나겠습니까마는 그 나무는 향이 아주 좋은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이나 왕궁, 고급 저택을 지을 때만 이 백향목이 사용되어졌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야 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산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우리는 구원을 얻는 자나 망하는 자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군인들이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개선장군처럼 승전고를 부르며 성으로 입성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다가 그 장면을 말씀으로 옮긴 것입니다.
그 전쟁의 승전고를 울리며 전리품과 포로들을 끌고 들어옵니다. 그때에 그 성 주변에 그, 그 전쟁에 승리한 군인들이 들어오는 그 길목에 곳곳에다가 향을 피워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본 바울이 우리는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향을 피워놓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에 전쟁터에 나간 군인들은 몸을 마음대로 씻을 수가 없습니다. 몸도 때국물로 가득하고 땀으로 흠뻑 젖고 그들의 옷도 마음대로 세탁할 수가 없어서 그들의 갑옷이나 여러 옷들은 아주 냄새가 났을 것이 틀림이 없고, 그리고 몸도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었고, 또 상처당한 사람들, 피 흘리는 사람들, 또 전쟁에서 남을 죽여 피 튀긴 그 옷을 그대로 입고 안으로 들어오는 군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냄새를 좀 중화시키려고 향을 피워놓기도 했고, 또 다른 이유는 그런 전쟁터에 나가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했던 사람들에게 혹시 귀신이나 잡귀가 붙어 들어오면 어떡하나, 그래서 향을 피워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향 냄새가 진동할 때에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들어온 군인들은 그 향 냄새가 너무나 좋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향 냄새를 맡으면서 이 향 냄새는 승리의 냄새, 생명의 냄새, 영광과 환희의 냄새라고 생각을 하며 그 냄새를 맡고 성 안으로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왕 앞에서 그들이 받을 면류관과 영광을 생각하면서 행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뒤에 끌려 들어오는 포로들의 입장에서는 그 향냄새가 죽음의 냄새, 사망의 냄새, 저주의 냄새, 고통의 냄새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며칠 뒤에 자기들의 목이 날아갈 수도 있고 또 노예로 팔려가 자기의 앞날에 대한 인생들이 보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향냄새는 죽음의 냄새였을 것입니다. 동일한 향냄새였지만 전쟁의 승리자에게는 생명의 냄새, 전쟁의 패배자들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향기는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의 향기가 풍겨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향기는 구원의 향기, 말씀의 향기, 생명의 향기, 능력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사랑의 향기며 승리의 향기며 빛의 향기입니다. 예수의 향내를 맡는 자마다 병든 자가 치료되고 가난한 자가 배부름을 얻고 눌린 자가 자유함을 얻고 죄인이 회개하여 구원함에 이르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일으키는 향기, 그게 바로 예수의 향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의 향기가 흘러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결교단의 상징이 가시밭의 백합화 아닙니까? 가시의 찔림의 고통 속에서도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내는 백합화처럼 세상에서 어떤 일에 부딪힐지라도 예수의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부탁합니다. 세 번째로 백향목은 곧게 바르게 자라는 나무입니다. 사십 미터까지 똑바로 자라 올라갑니다. 성도의 신앙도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해바라기가 해가 나면 해를 바라보고 계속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주 바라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강하고 담대하게 서야 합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주님만 바라보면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말기를 부탁합니다. 룻기서를 읽어보면 룻기서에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엘리멜렉의 이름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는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있는 그가, 그리고 이 베들레헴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떡집, 삶의 근거라고 여겼던 그가 베들레헴의 기근이 일어나니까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그가 죽고 말았습니다. 혼자 된 나오미가 두 아들을 키우며 고생합니다. 두 아들이 결혼을 했지만 두 아들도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고 말을 했지만 하나님을 떠나니까 그들의 삶 속에 고통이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지 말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을 떠나 멀리 멀리 가면 찬송가 가사처럼 처량하고 고나고 슬프고 외로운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축원합니다.
천팔백오십 년 일월 육일 주일날이었습니다. 영국의 콜체스티라고 하는 도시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많은 성도들이 자기가 예배하는 교회를 찾아갈 수가 없어서 가까운 교회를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한 십 대 소년도 가까운 교회를 나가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유는 어쩐지 모르지만 그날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출타 중에 계셨고 평신도 한 사람이 목사님을 대신해서 설교하고 있었습니다. 뭐 신학을 공부하지 않고 설교에 대한 걸 공부하지 않았으니 그분이 무슨 대단한 설교를 했겠습니까? 그날 본문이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이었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설교자는 특별히 설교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 말씀을 자꾸 이렇게 반복하면서 말을 띄엄띄엄 설교하였습니다. 그러다 이렇게 둘러보는데 낯선 청년 하나가, 십 대 소년 하나가 앉아있는 걸 보았습니다. 갑자기 설교하지 않고 그 설교자가 그 사람을 쳐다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복의 젊은이, 내가 보니 자네 아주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오직 예수만 바라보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뭐 그 말이 뭐 대단합니까? 근데 성령께서 그 아이에게 함께 역사하셨습니다. 구원의 은총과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더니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분이 바로 스펄전 목사님이십니다. 그의 아버지도 목사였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도 목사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구원을 은혜로 베풀 수가 없었는데 그날 설교 시간에 평신도 설교자가 띄엄띄엄 설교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예수를 바라보라 라는 그 말을 듣고 그가 변화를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백향목은 껍질이 부드럽고 속에 나무 재목은 아주 단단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껍질이 부드러우니까 벌레들이 그 껍질을 타고 막 들어오는데, 들어오다가 나무가 너무 단단하니까 벌레들이 감히 그 나무를 파고들지를 못한다 그럽니다. 그러다가 벌레들이 죽어 땅에 떨어지면 오히려 그 나무에, 백향목 나무에 거름이 된다는 기록을 읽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부드러워야 합니다. 겉으로 부드럽지만 속으론 강해야 합니다. 사람들을 대할 때 사랑과 관용으로 대해야 합니다. 인내하고 자비하고 양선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남을 배려하고 상대방에게 기쁨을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내 안은 강해야 합니다. 불의와 타협할 수 없습니다. 악과 함께 갈 수 없습니다. 내 안에 믿음이 견고해야 합니다. 악한 마귀가 나를 침투하지 못하도록 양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속으로는 믿음이 강한 그런 외유내강형의 하나님의 사람이기를 축복합니다. 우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어야 합니다. 진리로 허리띠를 매야 합니다. 의로움으로 흉패를 붙여야 합니다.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된 것을 신발을 신고 복음의 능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들고 악한 마귀의 불화살의 공격을 막아내야 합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군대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을 들고 악한 궤계를 물리치고 무시로 성령 안에 기도하면서 언제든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백향목은 늙어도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라고 했습니다. 앞서 말했지만 백향목은 삼천 년이나 사는 나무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든든히 버티면서 해마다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을 청청하게 드러냅니다. 말이 그렇지 삼천 년이라는 게 그리 쉬운 게 아니지요. 모든 생명체는 해가 거듭될수록 모든 것이 약해집니다. 힘이 떨어지고 결실이 줄어듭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나이가 들면서 주름이 잡히고 얼굴이 쭈글쭈글해지고 머리가 휘어지고 허리가 아프고 자녀들을 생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백향목은 수천 년 동안 결실합니다. 진액이 풍성합니다. 빛이 청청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여서 백향목처럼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를 칭찬할 때 금과 같이 좋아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훌륭하다 이런 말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아가서 오 장의 말씀에도 젊은 여인을 향하여 그대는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다 이렇게 칭찬하기도 했고, 또 그들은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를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만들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예수 안에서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백향목처럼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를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곧고 바르게 자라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 안에서 부드러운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강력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늙어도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